안녕하세요. 백조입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는 walkeriana tipo입니다. Cattleya walkeriana tipo. 보통 말씀하시는 이름, 개체명, 개체명이 있는 아이는 아닙니다. 보통 개체명을 많이 찾으시는데 개체명이 없어도 개체명 있는 아이들보다 더 예쁜 아이들이 우리나라에는 많습니다. 보통 실생을 해가지고 유모에서 성촉이 될 때까지 키워서 꽃을 보고 개체명을 붙여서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유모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취미가들께서 첫 꽃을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개체명이 붙을 틈이 없겠지요. 그 유모로 와서 꽃을 피워서 안 좋은 꽃이 피는 경우도 있지만 개체명이 붙은 아이들보다 더 예쁜 꽃을 피우는 아이들도 많답니다. 그러니까 너무 개체명에 연연하지 마시고 키워보는 재미도 즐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본인 눈에 예쁜 꽃이 최고입니다. 그리고 실생이 거듭될수록 비두를 덮고 있는 이 부분이 이렇게 되게 많이 벌어지는 이렇게 꽃을 많이 요즘은 보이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살짝 비두를 닫혀 있는, 그래도 조금은 자연개체에 가까운 그런 아이들이 예쁘더라고요. 그건 개개인의 취향이니까. 그리고 실생이 거듭될수록 조금 날렵한 아이들보다는 둥그스름한 화형을 많이 찾으시잖아요. 둥그스름한 화형이 이제 일본 분들이 좋아하시다 보니까 자꾸 실생을 거듭해서 거듭해서 둥그스름한 화형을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 개인적으로는 저는 둥그스름한 화형도 한두 개 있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자연개체에 가까운, 아직까지는 그런 게 제 눈에는 예뻐 보이더라고요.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요. walkeriana tipo였습니다. 감사합니다.